네, 안녕하세요. 한서방입니다. 이게 Boya BY-M1을 여기다가 제가 옷깃이 꽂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줌 H1N에 여기다가 마이크를 꽂아 가지고, 그리고 이 배터리는 이제 카메라 쪽으로 돌려놓고, 배터리 스위치 있죠, 여기. 이걸 카메라 쪽으로 돌려놓고 녹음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, 안녕하세요. 한서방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한서방입니다. 게이지가 잘 올라가고 있죠. 예, 현재 녹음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제가 소리 모니터링을 하면서 할게요. 이게 핀 마이크라는 게 이게 부착되는 위치가 보통 이렇잖아요. 여기나 뭐 여기 옷깃이나 여기나 보통 한 요 정도에 보통 심할 경우에는 여기도 막 하고 그러는데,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씌울게요, 마이크. 기본적으로 모든 마이크에는 이렇게 윈드 스크린을 씌우고 쓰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이제 하잖아요. 우리가 사람이 지나가거나 하고 말을 하다 보면 이 콧바람 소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파, 파, 파도, 파, 파. 근데 파, 파, 파도, 파. 이런 게 소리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폰지 정도는 씌우고 쓰는 게 정석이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음질이 좋죠. 왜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바로 이제 마이크에서 집음을 해가지고 소리를 들려주기 때문에 음질이 참 좋은데, 이렇게 가면 불리한 위치잖아요. 이제 소리라는 게 이렇게 파형이 흘러나가는데 이게 직접적으로 수음되는 음은 적고 반사되는 음, 제 앞에 책상에 나무 탁자, 모니터 이런 데서 반사되는 음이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소리가 딱히 많이 좋지는 않아요. 하지만 보통 인터뷰할 때 보통 이렇게 많이 쓰시니까, 이제, 근데 요런은 약간 전문가용, 여기 이거는 이거하고 딸려 나오는 마이크는 아니고요. 제가 따로 이제 마이크를 구입해 가지고 케이블 개조해가 쓰고 있는 AT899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굉장히 소리가 밝고 브라이트하고 경쾌하고 equalizing이 좀 돼 있어 가지고 옷 속에, 심지어는 옷 속에 집어넣어도 소리가 날카롭고 제법 쓸만합니다. 근데 이런 마이크들은 옷 속에 집어넣으면 굉장히 답답해요, 소리가. 옷 속에 왜 집어넣느냐? 영화 배우들 뭐 걸어다니면서 이야기하는데 붐 마이크가 너무 멀리 있거나 그러면은 이제 핀 마이크를 이렇게 옷 속에 숨겨야 되잖아요. 숨겨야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뭐 제 직업이 동시녹음이라서 그렇지만 숨겨서 할 때는 소리가 더 답답해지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얘보다도 좀 더 비싼 마이크가 있어요. 얘가 제가 35만원인가 40만원, 35만원 주고 샀나? 30만원 주고 샀나? 근데 한 5, 60만원 되는 핀 마이크들도 있어요. 음질이 아주 미세하게 이제 개량을 해가지고 하는데 크기도 굉장히 작아요. 그런 마이크들을 쓰면은 조금 더 이제 좋을 수도 있고, 아무튼 이제 이렇게 앞에 놓고 말을 할 때, 이때는 음질이 최상이지만 이렇게 놓고 할 때는 소리가 약간 좀 전화 목소리 비슷하게 약간 더 소리가 답답해지는 느낌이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이거 마이크가 부착되는 위치가 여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운명이죠. 인터뷰 할 때, 예, 인터뷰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 정도면 음질이 나쁘진 않아요. 소니 UWP-V1이나 D11에 제공되는 번들 핀 마이크 있잖아요. 꽂혀 있는 마이크. 그 정도 성능은 되기 때문에 그냥 얘를 그냥 꽂아가지고 얘를 카메라에 꽂든지 이렇게 녹음기에 꽂아가지고 쓰시면 뭐 되는 거죠. 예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지금 이제 로우 컷은 걸지 않았고요. 좀 녹음 레벨을 한 8 정도에 두고 줌 H1N에서 레벨 게이지를 한 8 정도에 두고 하니까 녹음이 잘 되네요. 그리고 노이즈, 화이트 노이즈는 거의 안 들리는데 제 귀에도 뭐 주변에 좀 애들 떠드는 소리가 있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정도면 그냥 화이트 노이즈 거의 신경 안 쓰고 쓰셔도 되는 정도입니다. 브이로그식으로 이렇게 이제 옷에 숨기고 이렇게 녹음을 호주머니에 넣고 이걸 다니면서 카메라로는 우리가 뭐 이렇게 찍고 다니면서 여기는 이제 바람 소리 들어가고 소리도 좀 멀잖아요, 입에서. 근데 이렇게 이제 뭐 찍어 가지고 다니면서 막 녹음을 하면 훨씬 더 여기가 소리가 좋아지겠죠. 바람이 불면 얘도 좀 씌우고 그러면은, 예, 가격도 저렴하고 뭐 3만원도 안 되는 돈인데 옛날에는 금액이 좀 비쌌죠. 이런 것들도 한 돈 10만원 하고 그랬는데. 예, 이상입니다. 뭐 나머지 샘플들은 다른 데 꽂아서 쓰는 샘플들은 제가 또 따로 제작을 해보든지 할게요.